어, 이번 거는 예전에 최근 영상은 아니에요. 예전에 천위 상검이 유행할 때 이제 열차 잭으로 이겼던 영상이긴 한데, 그것보다는 이거는 상대가 뭐 천위를 열심히 경기한 것도 아니었고 저도 열차 기믹이 뭐 제대로 나온 게 없었어가지고 어, 감마 타이밍이 좋게 썼다라는 의미로 그냥 찍은 영상입니다. 일단 지금 처음에는 딱히 감마 써서 막을 필요는 없으니까, 상대가 뭐 바로네스나 적소 같은 걸 소환하는 게 아니면 벨러도 있었고 이미. 그래서 일단은 뭐 태아 효과를 막고 끝냅니다. 상대 이 세트하고 뭐 용선력까지 있고 엔드. 저는 일단 먼저 지즈키엘로 먹고 내줍니다. 익스프레스 일반 소환, 데리크린 특수 소환, 두 마리 엑시즈, 나오는 건 강가리다이. 강가리다이는 자체도 파괴 효과가 있고 이제 엑시즈 소재로 데리크린이 사용되면 또 파괴된 효과가 있어 총 상대 필드 두 장을 파괴할 수 있어서 강가리다이 소환했고요. 상대 여기다 무한포영을 던집니다. 솔직히 큰 의미가 없었죠. 이게 물론 얘 효과가 파괴뿐만 아니라 데미지 주는 것도 있긴 한데 그것만 무효될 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었거든요. 사실 저는 여기서 마함 두 장을 파괴하려고 했는데 상대가 알아서 사용해줬죠. 뭐 데미지는 못 줬지만 어쨌든 엑스 소재로 사라진 이제 데리크렌의 효과로 나머지 카드를 파괴합니다. 상대는 말명자였고요. 무명자 없애고 뭐 덱 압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 여 위에다가 당연히 저건 리베 겹쳐 소환하고요. 소재 제거해서 공격 이천 상승, 상대 몬스터의 자기 엑시즈 소재 수만큼 더 공격할 수 있는, 총 두 번 공격할 수 있어요 지금. 상대 라이프 완전 줄어들었고 여기다가 안전성을 위해서 아제우스, 그리고 지명자 깔아놓고 엔드합니다. 상대 턴 번개를 뽑았어요 상대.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어? 번개 이펙트 추가됐네. 아제우스를 그냥 보내주고 상대 에클레시아 소환했지만 지명자로 효과 무효합니다. 상대가 상대도 저도 참 패가 안 좋았었어요. 오 뭐야 이거. 지명자도 라이브 투디 추가됐네.
자, 그리고 제 차례 파괴수 뽑았죠? 할 게 없어요. 바로 엔드합니다. 그리고 상대 상대도 뭐 좋은 걸 못 뽑는 것 같아요. 네, 세트하고 엔드. 다음 제 차례 드로우. 익스프레스 나이트 나왔지만 얘 하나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엔드 했습니다. 상대도 그냥 엔드하고 서로 <laughs> top draw만 계속해서 보는 상황. 일단 패가 많은 제 쪽이 좀 더 유리하긴 하죠. 일단 아드 차이가 꽤나 나니까요. 상대 죽은 자의 소생 써서 태아 살려내고 태아 효과로 묘지에서 천이나 아니 천이 환용족이나 뭐냐 저거 상검 관련 제외하고 토큰 소환하고 아다라 효과로 제외된 천, 환용족 패로 가져오고 마이 싱크로 나오는 거는 희룡성 쇼크, 묘지에서 태아 효과 발동, 한 장 덤핑하고 쇼크 효과 발동, 필드 카드 한 장 파괴하고 소환. 네, 여기에 이제 간발을 던져줍니다. 사실 쇼크에 쓰는 게 더 좋았었나? 아, 근데 상대가 일소권이 남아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얘 효과를 써서 저렇게 어렵게 얘를 꺼냈다는 건 상대가 뭔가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쓴 겁니다. 상대가 또 막야가 있든가 해도 어차피 효과를 쓰지 못하니까. 자, 여기서 아 드디어 긴급 다이어 나와버렸고요. 뭐 이 뒤는 뭐 너무나 당연하게도 엑시즈에서 구스타프 맥스 열차포로 바로 그냥 빵야 벙. 별로 감동은 없는 듀얼이긴 했어요. 아무튼 뭐 감마도 타이밍을 잘 재야 된다. 아무 때나 쓰면 안 된다. 뭐 누구나 알고 있는 거지만 그냥 한번 찍어봤습니다.